아침에 토요일 날 아침이니까 영화 관련된 영화 소개. 어, 엠비씨는 출발 비디오 여행이고 뭐 영화가 좋다 뭐 이런 케이비에스하고 에스비에스. 음, 보니까 이제 파묘라고 하는 최민식 씨가 나오는 그 영화를 소개하더라고요. 음, 뭐 내용은 그겁니다. 전체적으로 어, 아주 큰, 뭐 돈 많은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가 <clears throat> 유전병을 가지고 뭐 자식들이 어, 후, 저기 자손들이 태어나는데 그거를 이제 음, 몇 자리를 잘못 썼다 그래갖고 그런 어, 뭐를 다시 쓰거나 아니면 뭐 이장하거나 아니면 뭐 어, 글쎄요. 지세가 있고 어, 묘의 자리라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어, 보통 우리가 자연과학이라든가 이런 거로 봤을 때는 사실 그것보다는 음, 애초에 유전병이라는 것이 그 사람들의 선조, 조상들한테 있는 거고, 그게 이제 어, 다른 어떤 환경적인 요인하고 붙어갖고 나중에 발현되는 부분들, 뭐 이런 것도 가능한 부분이겠죠. 아무래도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과거에 어, 설명하지 못하는 여러 그 현상들이라는 것이 존재하죠. 특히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야, 음, 특히 뭐 태백산맥 같은 형태처럼 과거에 이념 아니면 뭐, 어, 어떤 정치적인 아니면 뭐 다양한 이유 때문에 집단 학살이 벌어지고 그와 관련된 뭐 일본간도 팔묘촌 같은 소설의 그, 그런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그것을 뭐, 뭐 구천을 떠돈 원혼들에 의해서 뭐 이런 것들, 다양한 형태의 미신, 또 미신, 단순히 미신, 미신만이 아닌, 어, 과거 세대가 해결하지 못한 어떤 거에 대한, 어, 이 어, 현 세대에서의 어떤 그 해결? 해결이랄까 어떤 뭐 이런 비슷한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사실 뭐 그런 부분들은 과거에도 그 감독, 영화 감독이 이제 사바하라든가 아니면 검은 사제 같은 이런 종교와 관련된, 근데 종교와 관련된 것들이 대부분 이제 관련된 부분들은 과거의 죄와 그와 관련된 어떤 뭐 벌이라든가 아니면 액땜 뭐 이런 것들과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겠죠. 음, 그 관련해 갖고 그 옆에 또 있었던 최우식 씨가 나온 그런 그 이게 뭐라고 하나, 어, 이름이 장난감, 난감, 음, 살인자 어, 제로 난감, 이렇게 살인 장난감 이렇게. 그건 뭐냐면 어떤 알바생이 그 삶에 찌드는 알바생이 우연히 그 저기 마트에 입사시킨 편의점에 알바를 하고 있는데 어떤 진상이 들어와서 막 사고치고 막 그러. 그래서 뭐 끌려나가서 맞다가 우연히 그냥 망치를 쓰려는데 죽였어요. 근데 그놈이 <laughs> 뭐 강원도 어디에 연쇄살인범이다 뭐 이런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놈은 죽어 마땅한 놈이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이게 또 그런 어떤 나쁜 악마들을 찾아서 죽이는 그, 그건 또 어떤 죄인가 이런 생각들이 들죠. 그러니까 이제 해결하지 못한 어떤 것, 그것을 인위적으로 해결하는 어떤 과정, 복수든 아니면 뭐 신원이든 뭐든 이런 영화들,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되게 재밌죠. <laughs> 어떻습니까? 어, 저도 과거에 그런 어떤 어, 해결하지 못한 어떤 삶의 과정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지금의 뭐 불행이라긴 그렇지만은 사실 다른 사람과 다른 삶을 살고 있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어, 제가 그렇게 못 나갔고, 또는 어떤 뭐, 뭐 그게 아니라 또 독특한 또 하나의 삶일 수 있는 거고, 어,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또는 또 아침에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났습니다. 이런저런 생각이 나고, 또 명절날 아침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여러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 <laughs> 자, 어, 제가 계속 그 사기 방지 기본법에 대한 몇몇 말씀을 계속 드렸습니다. 어, 뭐 다른 건 몰라도 경찰청에서 올해도 올해 치안 관련 민생법안 일 호로서 이제 사기 방지 기본법을 지정하겠다. 사기 통합 신고 대응원, 범죄자 신상 공개 뭐 이런. <laughs> 뭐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사기를 그냥 단순한 개인의 민사적인 어떤 걸로만 생각해서는 절대 지금의 현대의 범죄를 대응할 수가 없다. 전청조 같은 애들이라든가 아니면 전세사기왕 그런 놈들이라든가 아니면 주가 조작이라든가 이런 놈들은 조직적으로 어떤 대규모화된 어떤 치밀하게 지능화된 접근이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사기 예비 단계에서부터 상당히 준비를 해서 차단을 해야 된다. 그리고 사기 범죄를 분석하고 그들을 일정 정도 성범죄자처럼 공개를 해야 된다. 일정 이상의 사기 범죄 전과를 가지고 있는 자들은 어, 그런 어떤, 그리고 명백하게 그 엔씨에이브이씨 국립폭력범죄 분석센터 미국의 에프비아이 내에 있는 것과 유사하게 어, 사기범죄를 분석하고 그것을 초동에 대응할 수 있는 경보체계를 해야 된다. 근데 거기까지는 우리의 경찰의 사기방지 기본법에 가지는 않았어요. 기본적으로 사기범죄의 핵심적인 지금 이제 사기범 통합 신고 대응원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어, 사기범죄를 전문적으로 대응하는 담당 기관인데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어, 금융거래를 지급정지 요청하는 것 포함 통신수단 차단 요청, 예를 들면은 뭐 특정한 사이트라든가 아니면 뭐 핸드폰 번호라든가 아니면 금융통신수단의 차단 뭐 이런 것들, 지금은 통합 대응이 안 되고 있죠. 겨우 하려고 했지만 사실은 좀 법적 인거가 미흡한 부분, 그리고 사기 위험 행위에 대한 긴급 차단 중단 뭐 이런 거. 이제 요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약간 알람하고도 비슷한 것이라고 될 수 있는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봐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그리고 사기방지 기본계획, 그리고 사기범죄자 그 전과 사실 공개, 이런 것들 상당히 중요하고 핵심적으로 지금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물론 이것의 부작용도 좀 면밀히 찾아갖고 차단을 할 수 있게끔, 뭐 법무부나 법원행정처가 반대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기본적으로 사기, 사기행위가 뭐냐? 그 기존의 민사상의 행위랑 무슨 차이가 있느냐? 그 고의성을 어떻게 입증할 거냐? 이런 거죠. 그런데 그런 사기 범죄에 대한 분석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수법적인 어떤 행위적인 것을 연구하지 않고, 않고는 사실은 어떤 게 사기행위고 사기행위의 정의를 사실 찾기 쉽지 않죠. 그러니까 범죄에 대한 분석이 우선이고 분석의 결과 이 부분인데, 이거에 대한 결과를 제출해 주지 않은 상태에서 사기행위하고 일반 상행위가 뭐가 차이가 있느냐, 고의, 이런 건 법적인 문제로 가버릴 수 있습니다. 근데 범죄적인 행위는 분명히 추출할 수가 있고 그 범죄적 행위의 과정에서 어느 단계 접근하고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되는데, 이 부분을 <laughs> 명확히 하기 위해서는 사기 범죄에 대한 연구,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이 먼저 구축이 돼야 되고, 동시가 되든 아니면 선행돼야 되고, 또 반대는 기존의 수사기관과 별도의 기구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는데, 독립적인 그리고 독립적인 그리고 어 일종의 태스크포스가 아니라, 여기서 이제 법무부도 이제 문제 제기하는 건 이런 겁니다. 별도의 기구가 되려고 하면은 다른 형태의 그 사기범죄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서 분석할 수 있는 그게 어떤 위상을 갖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 좀 명확히 제기를 해야 됩니다. 사실 사기범죄 대응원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면은 법무부 입장에서는 일종의 범죄정보원 같은 형태의 구실을 하니까 자기네들의 주도권이 사라져 버리겠죠. 범죄를 구성하고 어, 범죄의 구성 요건들을 구성하는 게 이제 법률가 집단으로서의 검사라고 하는 위치가 사실은 상당히 많이 깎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엔씨에이브이씨 같이 국립폭력범죄분석센터 아니면 사기범죄분석 이런 것들이 경찰 내 아니 수사기관, 그러니까 검찰이 아닌 수사기관 내에 만들어지는 걸 굉장히 꺼려하거나 아니면은 뭔가 자기들의 권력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음, 특히 범죄 정보와 관련된 부분.
그러니까 이 부분은 명확히, 명확히 알려줄 건 알려주고, 사실은, 어, 좀, 음, 근데 이걸 투명하게 해서, 어, 충분히 이 내용에 대해서는 검찰하고도 공유한다라고 하는 것을 명확히 해야 되는데, 마치 경찰 내 특정 기관이 검찰 몰래 뭘 하는 것처럼 느낌을 주면은 실제로는 그거는 좀 아쉬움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대응원이 거래정지라든가 금융정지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한 거는 사실은 좀 일단 금감원, 금융감독원이 있고 또 금융기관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거기에, 거기에 권한을 침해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일종의 태스크포스의 상위기관이 될 수도 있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법무부의 입장은 이겁니다. 거래정지, 사기범죄 대응원이 거래정지를 요청하고 그 요청한 것을 실제로, 어, 금융기관에서 이렇게 하는 건 뭐 절차의 중간에 과정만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럼 법에는 이렇게 해야 되죠. 사기범죄 대응에서 바로 특정한 체크를 하면은 바로 거기서 시스템적으로 거기서 차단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시스템을 이쪽으로 끌어들여야 되는 부분. 그건 받아들이기 힘들거나 좀 애매할 수 있죠. 근데 과거에 그 이 통신정보 같은 경우는 또 그렇게 될 수, 된 경우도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이, 이 문제는 사기범죄 분석 대응원이 굳이 경찰 내에 있을 필요는 뭐냐? 어, 독립기관으로 해서 검찰하고 같이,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그럼 옥, 옥상 옥이 되느냐 아니면은 공조기관이 되느냐, 이런 명확한 구분이 있어야 되고, 적어도 사기범죄는 금융거래를 차단하거나 통신거래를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방송통신위원회라든가 아니면 금융감독이라든가 이런 것과 겹칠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법무부나 아니면 다른 기관들이 자기네 권한을 꺼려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 거겠죠. 사실은 이거를 뭐 말하자면 약간 뭐 이견이 있다, 뭐 꺼려한다라고 하지만 사실 핵심은 그 부분인 겁니다. 음, 근데 어, 어차피 지금 우리나라가 넘쳐나는 사기로 지금 뭐 엄청나게 문제를 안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떻게든 어떤 단위에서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설프다는 느낌을 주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더 그 경찰이 준비를 참 잘했어야 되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범죄 분석센터가 중요하다. 그리고 정보를 공유한다. 그리고 어, 차단이나 이런 것은 어떤 단위에서 누가 책임선을 갖고 해야 된다. 이런 것들. 그리고 그것은 그 자료는 반드시 공개하고 그 감, 관리 감독을 받겠다. 관리 감독의 주체는 행정부가 아니라 국회든 뭐든 이런 것들을 좀 명확히 해야 되는 건데 그걸 안 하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국립범죄분석센터와 국가과학수사위원회는 수사기관과는 독립적으로 해야 되는데 이걸 이쪽으로 붙여버리니까 법무부나 아니면 사법부에서 조금 약간 좀 꺼림칙한 느낌을 드는 건 들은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는. 음, 모르, 모르죠. 경찰청 내의 어떤 인간들은 그걸 또 그렇게 이용하여 먹으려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진다고 하면 그거는 사실은 큰 오산입니다. 그렇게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렇게 하면 음, 사기 범죄 방지에 대한 어떤 것들을 하기도 전에 굉장히 예, 내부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지금 불후의 명곡 <laughs> 설기획, 네? 조영남 이란 사람이 지금 나왔네요. 저 사람은 사회적으로도 많은 물의를 일으킨 사람 아닌가요? 글쎄, 참 어떻게 보니까 어, 뭐 연예인도 물론 뭐 한번 뭐 물의를 일으켰다고 해서 영원히 출입금지, 출연금지 이렇게 될 수는 없지만은 어, 연예인들이 너무 쉽게 큰 잘못을 하고도 너무 쉽게 복귀하는 거는 좀 도덕성, 도덕 불감증 같기도 하고 <laughs> 모르겠습니다. 갑, 갑자기 조영남 <laughs> 불후의 명곡에 나오길래 깜짝 놀랐네요. 글쎄요. <laughs> 어쨌든 경찰이 추진하고 있는 사기범죄 분석센터, 사기범죄, 사기방지기본법. 근데 기본적으로 이거는 주가 조작이라든가 금융범죄라든가 아니면 이런 것들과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맥락을 좀 조금 방향성을 좀 명확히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범죄분석센터가 독립적으로 운영돼야 된다는 거 하나. 그러기 위해서는 경찰의 기존의 사건 기록에 대한 투명한 공개가 전제돼야 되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어, 그리고 이제 증거 자료 이런 것들이 독립적으로 돼야 된다는 거 먼저, 이런 것들. 경찰에서 그거를 잘 안 하려고 하니까 좀, 좀 약간 미흡하니까, 많이 미흡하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아니면은 서로 간의 알력 싸움일 수도 있고, 좀 그런 생각이 좀 계속, 계속, 계속 그렇게 좀 찜찜합니다.
고 이선균 씨 관련돼서 인천경찰청장의 김희중이란 이 대 경찰국장, 행안부 경찰, 너무, 너무 세게 밀어붙이는 거 아니냐. 실제로 이제, 음, 본인이 경찰청장이 되기 위해서 너무, 어, 좀 너무 공, 결국은 그래서 이선균 씨 그 건도 터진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의심도 사실 좀 여러 가지 면에서 있는데, 뉴스원에서 이런 기사가 났어요. 인천경찰청장 취임 백 일, 강력범죄 검거율 전국 삼 위, 교통사고 사, 사망자 수 십일 점 오 감소, 역대 최다 승진자 백오십삼 명 배출. 이렇게 보면 굉장히 뭐가 좀 되게 잘한 것 같죠. 강력범죄 검거율이 팔십사 퍼센트 막. 성과, 성과, 성과. 그죠? 가정폭력 임시조치 전년 동기, 대, 동기 대비 사십칠 점 구, 아동학대 임시조치 사십칠 점 오, 십칠 점 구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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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죄 수익 환수 사십 퍼센트 증가 막, 교통사고 사망자 십일 점 오 감소 막. 좋아요. 여러 가지 면에서 굉장히 성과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게 갑자기 청장이 지랄하니까? 글쎄요. 그러니까 이런 걸 주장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수사팀의 실적, 인천연수, 인천경찰서 통합수사 일 팀이 전국 천백구십육, 천이백 개 정도의 수사팀 중에 실적 일 위. 그래서 팀원 다섯 명 다 승진, 전원. 그런데 제가 이런 거에 대한 거부감을 갖는 건 그 사건이 제대로 수사됐는지에 대해서 누가 검증을 할 것이냐. 검증은 된 거냐. 그러니까 잡았어. 범인을 잡았어. 뭐 실-, 해결했겠죠? 그 제대로 해결했는지는 누가 책임질 거, 누가 확인할 것이냐. 아마 확인 못 할걸요. 그냥 잡아서 송치했으니까 끝. 검찰이 기소해서 유죄를 뭐 어떻게 받았든 말았든, 나중에 무죄가 됐든 뭐가 됐든, 전국 육천팔백십사 개 순찰팀에서 미추홀경찰서 주안역 지구대 순찰 일 팀이 지역경찰 베스트팀. 이건 어떻게? 어떤 근거로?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지휘관들 중에서 굉장히 쪼는 인간들 많습니다. 성과내라고 지랄지랄하고. 근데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천경찰이 작년에 뭐가 많이 터졌냐면 사고가 많이 터졌어요.
그럼 자살도. 그럼 그것과 지금 이 데이터는 어떻게 병립할 수 있을까요? 아니죠. 병립할 수 있죠. 사고도 많이 났지만 성과도 많이 난 거예요. <laughs> 성과란 것은 조지다 보니까 성과가 많이 나겠죠. 뭔가 야 밤새워 이래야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사고도 터져. 그러다 무리, 무리 있는 수사하고 뭐 그리고 그 경찰이 시민 뭐 인권 사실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러니까 뉴스원이라는 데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인천경찰청에서 보도자료 준다고 이대로 다 보도한다. 그게 맞습니까? 이런 기사가 사실은 굉장히 불편하고 팩트가 뭐냐 도대체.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 검거율, 강력범죄 검거율 일 위는 어디냐? 그럼 일 위가 더 <laughs> 성과, 겨우 삼 위밖에 못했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그리고 뭐 전년 대비 팔 점 사 퍼센트 증가, 뭐 그러면 동일한 조건에 다른 경찰청은 얼마나 될까요? 그런 걸 비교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 없죠. 그 비교도 어떤 기준에서. 그러니까 이런 식의 기사가 참 웃기는 겁니다. <laughs> 황당하죠. 이런, 이런 기사, 이런 거에 대한 비판도 하지 않으니 진짜 경찰이 되게 잘하는 줄 알고, 잘하는 거 있겠죠. 근데 얼마나 잘하는지는 또 모르죠. 그죠? <coughs> 미국에서 총기난사, 십 대 총기난사범이 있었는데 부모한테도 유죄 판결이 났어요. 근데 이거는 미국 옥스퍼드고 사건인데요. 얘 엄마가 이 총 쏜 애가 정신적으로 불안한 걸 알고도 애 총 사주고 그 선물을 했단 말이에요. 선물하면 안 되죠. 결국 그 총이 사실 여럿을 죽이는 네 명을 사망케 한 거예요. 미국 아버지가 또 지금 재판 중이에요. 징역 십오 년까지 선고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의 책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미국의 십 대 총기, 아니 얘가 분명히 정신적으로 이상하다는 걸 알잖아요. 그럼 총기 사주면 안 되죠. 그런데도 사줬어요. 네 명이 죽었어요. 그럼 누가 책임? 당연히 부모가 책임져야죠. 그건 명확한 거 아닌가요? 그러면 거꾸로 생각하면 여태까지 이런 판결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음, 미국이 진짜 총으로 난장판이 되고 있는데도 미국의 사법 시스템도 좀 엉망인 것 같네요. 그런 면에서. 하긴 뭐 트럼프 같은 범죄자, 범죄자 새끼가 대통령이 되겠다고 제일 인기가 높다고 보면은 특히 미국은 참 우리나라 정치도 <laughs> 문제지만 미국이 참 엉망인 거는 바이든 그 양반은 아니 어떻게 하마스가 기억이 안 나고, 그러니까 나이가, 나이가 많은 게, 응? 나이가 많은 거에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나이가 많아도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죠. 근데 나이가 많은데 문제가 되는 건 기본적으로 업무 역량, 어, 여러 가지 면에서 문제가 되는. 그러면은 일 년 정도 하고 적당한 때에 저기 다른 어떤 민주당 내 다른 이런 너무 나이가 많아서 욕, 노욕, 노탐, 노욕, 노욕, 노탐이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나이, 나이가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삼선, 사선 더럽게 헤쳐먹고 또 계속 또 나오려고 하는 국회의원 놈들. 그러니까 국회의원이 그렇게 좋죠. 권력이 있고 돈도 많고 하는, 일 하나도 안 해도 상관없고, 어, 로비하고 뭐 보스한테 갖다 바치고 뭐 이런 것만 해도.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어떤 국회의원의 지금의 세비를 삼분의 일로 확 줄여갖고 일 안 하는 애들 줄이고, 아마 세비를 삼분의 일로 줄여버리면은 지금 하는 국회의원 놈들의 그 한 칠십, 팔십 퍼센트 다 도망갈 겁니다. 어? 다 도망갈 거예요. 진짜 일하는 사람으로. 근데 권력이 거기에 몰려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은 확실히 듭니다. 세비는 삼분의 일로 줄이고, 어, 국회의원 수는 개헌을 통해서 육백 명, 지금의 두 배로 하면은 지금보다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권력은 많고 소수고 그러니까 일은 더럽게 안 하고, 지금 국회 상임위 단계에서 막혀있는 수많은 법안들이 있습니다. 정쟁한답시고 막 거기서 막혀버려요. 그리고 실제로 제대로 된 사회에 대한 분석이나 이런 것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사회는 엄청나게 변하는데 법이나 이런 정치는 딱 막혀있는, 이거는 좀 아니라고 봅니다. 어쨌든 그런 생각이 좀 들어갔고, 어쨌든 지금 뭐 설 연휴 보이스피싱 범죄 이십사 시간 민관합동 대응센터 태세를 구축한다. 국가수사본부에 피싱 범죄 수사계를 신설한다. 추적수사 검거 일어나는 게 개소리입니다. 국가수사본부에 피싱 범죄 수사계를 신설한다고 해서 추적수사 검거가 일어나가 됩니까? 수사관의 어떤 그 승진이라든가 성과관리는 다 지방청이나 경찰서 단위가 되는데, 국가수사본부의 피싱범죄 수사기를 만들어낸들 통계 수집밖에 더 하겠습니까? 웃기는 소리입니다. 이런 소리, 그러니까 이런, 이런 걸 이제 문제, 이걸 딱 하는데 이거에 대한 문제점이라든가 이게 뭐가 잘못됐고 뭐가 이런 거 전혀 분석이 안 되고 분석 기사조차도 없고 그냥 정책 뉴스라입시고 해서 보도자료만 뿌려대는 언론도 문제지만 이런 걸 이렇게 헤쳐먹는 그 정부 당국자 놈들도 문제죠. 그래서 무슨 검찰청 합동수사단이든 무슨 뭐 이런 어떤 정식 조직이 아니라 합수단으로 계속 운영하고 티에프 운영하고 민간합동 이십사 시간 대응체제 한다고 하지만 실제로 이거는 되는 게 얼마나 될까요? 웃기는 소리입니다. 실제로 보이, 그럼 좋아요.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쳐요. 그럼 요 기간 동안 얼마나 대응이 잘 됐는가를 끝난 다음에 확인을 해갖고 평가를 한번 해봐요. 평가하겠습니까? 전혀 안 한다. 전혀 안 한다의 한 표. 아, 어떤 정책을 하든 뭘 하든 이거에 대해서 제대로 비판하고 분석해서 뭔가 이게 잘못됐습니다. 아니면 다른 길로 가십시오라고 해, 해야 되는데 그걸 지적해 줄 사람도 없어. 그걸 알지도 못해. 국회의원 놈들 알지도 못해. 무식해. 그리고 언론도 무식해. 몰라. 그러니까 정부 놈들은 어떻게든 이렇게 야료를 뿌려갖고 뭔가 해갖고 그냥 요 모면만 하려고 그러고 나중은 또 나중인 거고. 그러니까 범죄가 뭐 이게 범죄율이 줄어드는지 뭐 하는지도 모르고 막 맨 땅에 헤딩하고 있고. 네, 이게 지금 한국의 현실이란 거를 진짜 좀 제대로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어쨌든 그렇습니다.